전사각근하고 중사각근 사이로 이렇게 신경이 내려온다고요. 그래서 팔로 이쪽으로 오는 걸 상완신경이라고 했었죠. 요걸로 가면
요걸.
가운데로 가면 척골로 가면 척골신경이 돼요. 그래서 요 신경을 늘려주면 요 주위에 있는 근육도 늘어나게 되고요. 그러면서 혈액순환도 잘 돼요. 신경이 짧아지잖아요. 근육도 같이 짧아집니다. 근육이 짧아지잖아요. 관절이 서서히 굳어갑니다. 그래서 신경 이완 기법은요, 신경만 늘리는 게 아니라 근육, 관절, 그 주위에 있는 어떤 체액순환에도 많은 도움이 돼요. 자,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효과가 꽤 좋아요. 이쪽 어깨를 밑으로 쭉 내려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내리고 손으로 올라오지 않도록 딱 고정을 해요. 이렇게. 제 생각으로 이렇게 주먹을 바닥으로 딱 누르면 어깨가 이제 올라오지 않아요. 두 번째, 바깥쪽에 있는 다리로 이렇게 팔꿈치를 받쳐주거나 안쪽에 있는 다리로 팔꿈치를 이렇게 받쳐주면 돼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구십 도가 되도록. 됐죠? 그 다음에 손바닥끼리 이렇게 마주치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서서히 피기 시작합니다. 그럼 어느 순간 딱 제한이 되는 걸 느껴요. 그 순간부터 대상도, 대상자도 아마 당기는 걸 느낍니다. 지금 얘는 정중신경을 이완하는 거예요. 당기죠? 신경 이완 기법은 길게 하면 안 돼요. 오 초에서 칠 초 정도 일회를 하는 겁니다. 다시 쭉 늘려요. 하, 여기서부터 지금 제한이 있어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하면 나요. 다시 한번 또 갑니다. 일, 이, 딱 제한 지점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놔요. 이런 식으로 해서 힘주지 마세요. 점진적으로 쭉 늘리는 거예요. 계속 늘어나죠, 그죠? 이렇게. 이거 상당히 효과가 좋으니까요. 꼭 적용해 봅니다. 두 번째, 이게 어느 정도 늘어나면 좀 더 이제 신장시키기 위해서 고개를 반대쪽으로 축굴시켜요. 그럼 여기가 이만큼 신경이 또 늘어나 있을 거 아니에요. 그 상태에서 동일하게 또 해봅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아까보다 더 늘어난 걸 느껴요. 됐죠? 그래서 가급적 이렇게 쭉 펴질 때까지 해주는 거예요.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